안녕, 소피입니다.
건뜨입니다.
오늘은 럭키블럭을
럭키블럭 레이싱. 아야.
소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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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눌렀어. 먼저 가세요.
감사.
아니, 먼저 그거 해.
우리 이거 여러분들 이거 두 개 캘 거예요.
네.
나 여기 먼저.
비디오 3인장에 1인장. 개인 계속.
오, 다이아 칼!
헐. 좋은 게 나왔네요. 두 개씩 될 거라고?
아, TNT! 이거 여기 이렇게 두 개.
<laughs> 아, 뭐. 저는 여기부터 할게요.
오, 네더의 별. 오, 스테이크.
안 나오는데?
캐면 나와. 우와! 다이아! 아, TNT 또 나왔어.
호지처럼 똑같은 거 나와.
아, TNT 또 나왔어. 아, 나. TNT 왜 계속 나오냐?
사과.
금블럭? 아닌가?
<laughs> 나이스.
예! 다이아, 다이아. 나 다이아 블록도 있다.
그래.
오케이.
다이아 블록 맨 뒤에서 하는 건데.
가스의 눈물. <gasps> 가스의 눈물 인챈트 됐어. 그리고, 예, 누나 이겨야겠다. 누나 이기겠다. 모자.
아무것도 안 나왔어.
나 모자 쓰면 내 스킨이 이상해. 아, 해골 모자.
우와. 나이스.
금. 아, 독 걸려.
으아! 빨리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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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왜? 나 독 걸렸어.
그래. 우와. 좋은 것만 겁나 나와. 나 좋은 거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. Creeper 말이고.
우와, 황금사과!
아, 부럽다.
자, 이제 다시 옆으로 이렇게 다시 가.
난 그냥.
못 가네?
응, 나도 황금사과 있다.
나 옆으로 다시 뒤로 가. 있지? 그 다음 다시 캐서 마지막 레이싱 하는 거다. 뜨는 거야, 싸움.
응.
아, 여기 못 가.
여기 옆으로 가도록 하죠. 시작!
아, 이 미로 하필이면, 아, 짜증나. 누나 왜 투명이? 우와, 칼이다.
나?
누나 왜 하필이면 투명이야?
몰라.
우유다. 아, 뭐야.
갑옷이 나왔네요.
칼이다. 나 왜 이렇게 칼만 나와? 갑옷 한 개밖에 안 나오고.
갑옷 두 개?
아, 진퉁이.
인챈트 된 거 하나하고 인챈트 안 된 거.
우와, 삽이. 나 왜 이렇게 무기만 나오지, 그러니까.
그러게.
응.
도깨, 도깨, 도깨.
<gasps>
또 나왔어, 똑같은 거.
아, 또 TNT. 아, 나 짜증. 나 봐봐.
TNT도 헐.
나 봐봐. 오, 아이, 진짜 나까지 터졌어.
<laughs>
오, 가스트의 눈물. 오, 다이아 블럭.
똑같은 거 또 나와. 똑같은 거 또 나올 수가 있구나. 아직 쓰면 안 되겠다, 그러면.
뭐지? 이건 아무것도 아니네.
어이씨, 깜짝이야.
오케이, 나 끝났어.
나 잠깐만 철골렘 때문에 못 가겠어. 튀어.
난 끝.
다이아 가.
무기 좀 준비 좀 해야겠다.
준비하세요.
오케이, 허대가 자, 나 봐봐.
<coughs> 아유, 감기가 걸렸네. 강아지들. 나.
하필이면 부츠가 없어.
나.
부츠 완성.
저 파밍.
끝, 나.
전 아직 끝 아니에요.
파밍 끝. 난 가 있어야지.
필요 없는 거 여기에다 넣어도 돼요.
여기, 레이시. 나 필요 없는 것 좀 넣어야겠다. 나 가빠. <gasps> 아, 나 무슨 칼로 쓸까?
먹을 것도 있어야 돼. 자, 일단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. 모자는 없어.
나 다 인챈트 된 거밖에 안 나왔어.
그래?
나 황금사과 좀 먹자. 블럭 황금사과. 나 봐봐, 지렸지? 나! 두 개 더 있어.
자, 전 준비 다 했습니다.
저도요.
기다리세요.
나 활 나왔어?
응. 기다려봐. 할 나왔나? 어, 나왔다. 기다려봐, 나 아직.
아, 솔직히 활은 너무 그렇다.
뭐가 화는 그래. 준비, 시작!
아, 진짜. 나 내려와야 돼, 거기.
아, 맞다. 쏘리. 시작.
아야.
<laughs> 너무 빨라.
네? 네? 왜?
가스트의 눈물. 빠지기. 빠지기. 후추, 후추. 나 황금사과 먹을 땐 타임이자. 좀 아니.
싫어, 나도 아까 먹었는데 안 먹었잖아. 너는 안 해줬잖아. 거미줄에 걸렸대요.
이거 안 걸렸어. 잠시만.
응.
비둘기. 비둘기 굉장히 영화. 비둘기. 비둘기.
<laughs> 야, 타임, 나 렉 걸려.
비둘기. 비둘기.
야, 나 타임이라고.
우와!
타임이라고 했지.
나 잠시만, 잠시만.
나이스! 제가 이겼네요. 저도 제가 이겼어요. 인챈트 갑바를 입었어야 됐었는데, 아까. 자, 그러면 여기까지. 응, 이거 내 거다. 수피, 잠깐만요. 수피 곤스였습니다.